전기기능장 PLC move 명령, 변동 숫자 n이 나오면 출제 문제 분석입니다. move에서 변동 숫자, 즉 미지수가 나오면 피비에이를 n초만큼 눌렀을 때 이후에 피비비를 눌러주면 n초만큼을 PLA, PLB, 피엘씨를 반복하게 됩니다. 출제 문제 해설, move 미지수가 나올 경우입니다. 피비에이를 눌러주면 n초만큼 표시가 됩니다. PBA A 접점을 받아서 타이머 티텐을 만들어냅니다. 티텐이 만들어지면 디원으로 move합니다. PBB positive A 접점을 눌렀을 때 엠원이 만들어집니다. 엠원이 만들어지면 엠원으로 자기 유지시킵니다. 타이머를 구동하여 티원을 만들어냅니다. 티원 A 접점을 받아서 타이머 티투를 만들어냅니다. 티투 A 접점을 받아서 타이머 티쓰리를 만들어냅니다. 티쓰리가 만들어지면 티쓰리 B 접점으로 반복시킵니다. 출력입니다. 엠원 A 접점을 받아서 티원 B 접점에서 끊어지면 피엘에이를 출력합니다. 티원 A 접점을 받아서 티투 B 접점에서 끊어지면 피엘비를 출력합니다. 티투 A 접점을 받아서 티쓰리에서 끊어지면 피엘씨를 출력합니다. 지금까지 작성한 move 명령에 대한 ladder를 엑스지 오천 프로그램에 직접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새 프로젝트를 누르고 move 명령 일 다시 공이로 입력하고 CPU 시리즈는 엑스지비, CPU 종류는 엑스지비, 엑스비씨에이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수와 설명에서 device 보기를 누르고 PBA, PBB, PBC 입력과 에스에스에이, 에스에스비까지 입력이 되면 피이십까지 내려오셔서 PLA, PLB, PLC, PLD, 피엘이까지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오 파라미터를 눌러서 모듈 pull-down 메뉴를 누르면 디지털 모듈 리스트가 나오고 여기에 입력 모듈에 엑스비씨디알 삼십이 에이치를 지정합니다. 저장합니다. 다시 첫 번째 줄에서 방향키 두 번을 누르고 엔터를 치면 move 명령이라고 입력이 가능하고 일 다시 공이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목줄이 설정되었습니다. 첫 번째 줄에서 에프삼을 누르고 피비에이를 입력합니다. PBA A 접점이 입력되었습니다. 에프텐을 누르고 티오엔티 텐은 임의의 숫자 백을 입력을 합니다. 중간쯤에서 에프식스, 에프파이브를 누르고 에프텐 move 티, 티텐을 디원으로 move합니다. Shift 에프원을 누르고 피비비를 입력을 하면 PBB positive A 접점이 입력됩니다. 에프나인을 누르고 엠원을 출력합니다. 컨트롤 삼을 눌러서 엠원으로 자기 유지시킵니다. 또 세로줄 세 칸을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서 에프파이브를 누르고 에프텐 타이머 티원은 디원을 입력합니다. 여기서 에프 삼 티 원이 만들어졌으니까 티 원을 받아서 에프 텐 타이머 티 투 디 원을 출력합니다. 티 투가 만들어졌다면 여기서 에프 삼 티 투를 A 접점으로 받아서 에프 텐 티 원 티 쓰리 디 원을 출력합니다. 티 쓰리가 만들어졌다면 티 쓰리 B 접점을 넣어 반복시킵니다. 출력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삼에서 엠 원 A 접점을 입력하고 티 원 B 접점을 넣어주면 출력은 피엘에이를 출력합니다. 에프 삼에 티 원 A 접점을 받아서 에프 포에 티 투 비에서 끊어지면 피엘비를 출력합니다. 에프 삼에 티 투 A 접점을 받아서 에프 나인에 피엘씨를 출력을 합니다. 여기까지 만들어지면 입력이 완성되었습니다. 컨트롤 S를 누르고 저장합니다. 프로그램을 불러옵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정상 서기가 완료됐을 경우에는 회색 바탕이 됩니다. 버튼을 불러옵니다. 버튼을 불러오면 먼저 피비에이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비에이를 누르면 지금 현재 시간이 카운팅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사 점 칠 초가 입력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피비비를 누르면 피엘에이가 사 점 칠 초 후에 켜졌다 꺼지고 피엘비가 또 사 점 칠 초, 피엘씨가 사 점 칠 초가 켜집니다. 다시 원상복귀가 되고 피엘에이가 사 점 칠 초, 피엘비가 사 점 칠 초, 피엘씨가 사 점 칠 초 이렇게 반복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좀 시간을 좀 더 길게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비에이를 칠 초간 눌러봤습니다. 이제 육 점 구 초가 디 원에 입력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피비비 포지티브를 눌러주면 피엘에이가 육 점 구 초간 되었다가 피엘비가 켜집니다. 피엘비가 육 점 구 초, 피엘씨가 육 점 구 초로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